캠핑 가려고 짐 쌀 거예요. 우선 배낭에 여분 옷이랑 추울까봐 담요 준비했고, 그다음에 웬만한 거는 집에서 좀 챙겨오자라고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서 캠핑 재료들, 호일이랑 일회용품들은 집에 있는 걸로 준비를 조금씩 가져오기로 했어요. 이건 고기 구울 때 혹시 몰라서 필요할 것 같아서. 그리고 식재료들, 뭐 고추나 이런 기름 같은 거, 소금 <laughs> 이런 것까지 다 준비해서 오기로 했고, 그리고 하룻밤 자고 오는 거니까 화장품이랑 고데기, 또 집에 있는 이런 조명 같은 것도 챙기면 좋을 것 같아서, 애들이 좀 추울 것 같다 그래서 집에 핫팩 사놓은 게 남아서 핫팩도 챙겼고, 요거는 추억 쌓기 위해 <laughs> 사진기도 가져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서브 가방인데 여기에는 그냥 뭐 보조 배터리랑 지갑 요런 거 있고, 이건 보냉백이에요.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았던 보냉백인데 이따가 장 보고 여기다가 넣어서 챙겨가려고요. 그러면 다 넣어볼게요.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. 가방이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. 그럼 가볼게요.
왜냐면 홍합이랑 똑같아. 조개랑 홍합이랑 똑같아서. 아니? 재료만 알아.
무겁지?
어. 재료만 알아.
야무지네? 영조? <laughs> 영조 야무지네?
작은 거 한 개씩만 사면 되지 않을까?
난 큰 거 먹을 거야. <laughs> 꼬북채 먹음.
진짜 허니버터칩이네. 선물까지.
골라보자.
진짜 먹고 싶은 거 한 개씩 고르면 되잖아.
어. 그냥 이거 먹을까? 무난하게? 내 최애.
어,
이거 싫어해?
아니야. 뭐.
왜 난 맛동산도 생각했는데? <laughs> 어, 어, 조청유가 좋아.
나는 조청유과가 더 맛있어.
아빠냐고? 가자.
그 저쪽에 계속 눈이 가긴 했어.
조청유과 살까? 이거 말고?
조청유과 하나 사. 어, 난 조청유과.
어, 저, 난 차라리 조청유가.
차라리. <laughs> 제발.
짭짤한 거 있으니까.
오징어 땅콩을 시켜.
꿀꽈배기도 맛있는데. 저거 원래 꿀꽈배기 더블 설탕 꿀꽈배기 있었는데. 사라짐.
저 너무 작은데?
이거 조청 많이 묻어있는 쪽이 진짜 맛있네.
과자의 진심임.
테슬라 오늘 어떤가?
좋아, 좋아, 좋아.
아름아, 너 쌈 안 먹을 거야?
안 먹어도 돼. 먹어도 되고.
아, 우리 둘이는 안 먹을 거라서.
아, 그럼. 야, 씨, 뭐하러 물어본 거예요?
너의 의견을 물어봐.
그리고 의견은 들어.
먹어도, 먹으면 좋긴 하지. 엄마한테 혼나. 쌈 안 먹어, 알지? 고기 먹을 때. 진로 하나만.
하나면 될 것 같아.
난 하나면 될 것 같아. 사실 그 중에 삼분의 일은 요리할 때 쓰는 거 알지? 왜?
하나 해?
두 개 해봐, 그럼.
이거 반 요리 쓴다고?
어, 삼분의 일.
하나 한다고?
해, 해, 알았어, 먹어봐.
두 개 사? 맥주 근데 삼백오십오 여섯 개짜리 두 개 사 그러면 모자랄 것 같으면.
그거 왜 손에 들고, 그거는 왜 카트에 안 넣어?
아직 못 넣었어.
어, 어서 넣어.
아직 못 넣었어. 난 남기지 않을 자신이 있어.
이거 하나 더.
하나 더 산다고?
이게, 아, 이게 열두 개야, 지금?
어, 열두 개야, 열두 개.
아, 그럼 이거, 이거.
삼백짜리 열두 개.
이십사 개야, 저거 하면.
아, 그래. 아, 이거 하나 사면 세 개.
그치, 아름아.
아, 나는 여섯 개인 줄 알아. 아, 뭐 안 사도 돼?
고기. 고기. 고기, 제일 중요한 고기.
양보기 끝. 결주, 결제하러 가자.
난 좋아. 솔직히.
사서 저기서 빠른 계산대에서 하면 돼. 둘이 갔다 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빨리 갔다.
아, 안내사항 먼저 설명드릴게요.
안에 볼 같은 거 다 있지 않나?
마스크 낄게.
야, 아름아, 조개 해가메라 빨리.
아씨. 아, 얘 어머니.
빙죽 조개. 어, 졌어? 미안. 어이구, 미안. 어이구.
야, 이거 순간 녹는 거 맞아? 돌 아니야, 이거? 하얀 모래 아니냐? 엄마 아빠 쫓아온 어쩔 수 없는 중딩 같아. 영상이야.
음.
아,
전구 어디다 날까?
안쪽에?
야, 발에, 발에 지상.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 최연석이냐고. 저번에도 영조가 고기 다 껐던 것 같은데. <laughs> 뭔가.
야, 이거 버터 어쩌고 하지 않았어?
맞아.
난리 남.
보이지도 않아.
안 보여.
아침엔 라면이주.
응. 어제 근데 뭔가 먹고 싶어.
밤에?
응.
아, 힘들어.